아니, 제가 몰랐는데 제가 제 첫 멘트를 기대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. 버릇을 잘못 들여놔가지고 평범하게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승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2회차 공연이고요. 어제 막을 연 서울 투어 이승윤 콘서트 도킹은 오늘로서 막이 내립니다. 예, 마지막 막을 함께해서 반갑습니다. 제가 어제 오셨던 분, 뭐야, 그럼 뭐 할 말이 없는데요? 오늘 처음 오신 분, 그럼 조금 있네. 오케이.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. 뭐 이제 이거는 뭐 이게 좋고 나쁜 얘기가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그래서 어떤 공연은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게 있고, 어떤 공연은 이런 걸 해도 되는 게 있고 이런데, 이번 공연은 그냥 마음껏 찍으셔도 됩니다. 찍으시고요. 다만 그래도 저의 어떤 일신상의 어떤 그 어떤 음악인으로서의 그 어떤 부끄러움 이런 걸 조금 요거는 올리지 말아야겠다라는 거는 저희가 서로 그냥 알아서 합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얘를 좀 보호해줘야겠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좀 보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찍으세요. 네. 반갑습니다. 공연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 곡은 부를 건데 오늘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어요. <laughs> 대기실에서조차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혹시 또 그러면 보호해 주셔야 돼요. <laughs> 우리 서로 이렇게. 자, 갑시다.